자, 시험 끝났습니다. 답안지 제출하세요.
저 앞사람 볼펜 딸깍거리는 소리 때문에 집중을 못했는데.
그럼 다음엔 연필 쓰는 사람 뒤에 앉으시면 되죠. 나가세요.
안 돼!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! 뭐야?
시험 시작 5분 전입니다.
이거 설마 타임슬립? 그렇다면!
저기요. 예, 왜요?
잘못했어요! 풀어주세요! 아, 이번엔 집중해서 볼 수 있겠다.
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?
갑자기요?
즐거운 마음으로 시험을 보면 결과가 더 좋지 않을까요?
아유, 뭐 그렇긴 하죠. 뭔데요?
달 뒤에 있는 것은 밤양갱이요.
잘 모르겠는데.
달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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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양갱.
아, 뭐야. 그게 뭐가 재밌다고.
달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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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양갱.
정신 차려, 정신 차려.
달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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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양갱. 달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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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양갱. 시험 끝났습니다. 답안지 제출하세요.
에? 뭐라고요?
아까부터 계속 웃으시던데 그 시험이 엄청 쉬웠나봐요?
안 돼! 안 돼!
오! 시험 시작 5분 전입니다.
어이, 거기! 이거 받아! 어이, 뭐야?
그리고 당신 개노잼!
그래, 이제 시험만 잘 보면 된다. 가자! 아, 나 펜 안 가져왔다.